엘엑스 칠십 업그레이드 시작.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시작합니다.
펌웨어를 깔고 예, 작업에 임하자. 펌웨어를 깔고 작업에 임하자. 내비 형님의 특별 제안. 펌웨어를 깔고 작업에 임하고 포맷은 수시로 해주고.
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
일삼공으로 업데이트 됐습니다. 이제 뭐 이렇게 보면 대기 시간도 이렇게, 어? 시계로 바뀌게, 시계로 바뀌게 해줘야 되고, 밝기? 개 밝기. 밝기를 하면 이제 빨리 망가지지. 소리 키우면 소리 빨리 망가지고. 예? 고화질, 저화질, 보통 고화질. 이런 고화질이면 이제 녹화가 덜 되는 거야. 어. 메모리를 늘려야겠지? 음. 저화질하면 많이 찍히고 대신 이제 번호판 인식이 좀 덜하거나 뿌옇게 나오겠지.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다이나믹해요. 예. 뒤에 화질, 앞에 화질. 예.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지워주자. 물건은 사면은 지워줘야 돼, 한 번씩.
녹화를 종료합니다. 에스디카드 포맷을 진행합니다. 전원을 끄지 마세요. 시스템을 재시작합니다.
여기 오시면 이제 뭐 이제 이십만 원 파는데 이제 뭐 지피에스 껴드리고, 예, 이제 메모리 카드 이제 증설해드리고, 육십사, 육십사 삼성 걸로 때려받고 그냥, 어? 지피에스 안테나 껴주고. 내병님 훌륭한 사람이니까. 엘엑스 칠십
안녕하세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똑딱 스위치, 예, 온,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주차 녹화를 설정합니다.
온, 여기도 온, 이렇게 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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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이상 내비 형님입니다.